오늘 먹을 음식은 이모가 사다 준 해외 음식 바로 먹방시작할게요. 요거 이제 저희 이모가 이번에 유럽 다녀오시면서 해외 음식 이것도 어, 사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게 되었습니다. 자, 요러, 요렇게 뭐 약간 배 모양을 떴나봐. 보니까 어, 파스타라 써져 있고 배 모양 뜬 어, 뭐 어, 이탈리아 음식입니다. 스파게티 하기 전에는 약간 요렇게 생겼어요. 귤도 해외 제품이냐고요? 아, 요거는 이제 mashed potato, purée di pate, patate. 뭐 허연 거 넣고 끓여, 파란 거랑 이거 가루 넣어 끓여. 어, 그럼 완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파스타 할 때 소스는 무슨 통조림 소스 썼어요. 오이고추는 우리 집 앞에 마트에서 샀어. 햄은 집에 있던 거. 아, 요거 요거 이 배 모양 친구, 어, 신박하게 약간 배 단면을 본뜬 어, 배 모양 요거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딱 뭔가 그 파스타 느린 거. 음. 음. Mashed potato에 후추 안 뿌리면 실수하는 건데 이거 유리가 만들었어요. 음, 유리가 오늘 만들어줬는데 유리가 실수했네 이거. 이 파스타 이거 소스도 되게 괜찮아. 약간 고기가, 다진 고기가 들어가 있다 해야 되나? 통조림 소스인데 다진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음, 미트 소스 같은 느낌? 음, 콩고기라고? 음, 파스타 식감은 그냥 파스타 뭉쳐놓은 느낌? <laughs> 음, 괜찮은데요? 맛있는데? 병진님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과메기 같은 종, 아, 저 과메기 어렸을 때 못 먹었거든요. 근데 내가 술집 아르바이트 하던 시절, 어, 그때 점장님이 과메기 한번 들고 왔었는데 그때 나 김 싸먹는 거에 중독됐잖아. 조만간 이거 과메기 한번 들고 오겠습니다. 음. 음. 수제비보다 딱딱해요? 수제비보다는 조금 두꺼운 느낌. 음. 이게 아무래도 이렇게 층이 져 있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 두꺼운 것 같아. 근데 이게 두꺼운데도 잘 익었어. 층으로 돼 있어서. 음. 아, 근데 오늘 음, 뭔가 정장 먹방에서 너무 마음에 드네. 음. 큰일 날 뻔했네. 오늘 안 그래도 제가 딱 봐도 뭔가 양이 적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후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사이케본 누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그 약간 외국 라면 같은데 다 먹고 한번 맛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mashed potato. 음, 이게 우유 넣고 만들어서 그런가? 되게 뭔가 담백하네. 음.
이거는 파스타. 배 모양 파스타. 음. 이거는 소시지야. 음. 음, 역시 고기가 맛있네. 음. 근데 진짜 여러분 얼추 봤을 때 진짜 약간 좀 막창 느낌 나지 않습니까? <laughs> 아니 나도 그랬거든. 어. 나도 사실 유리가 이거 요리 다 되자마자 아우 뭐야 이거 요리 다 됐다 그래가지고 딱 가까이서 봤는데 어 살짝 이거 막창 볶음 비주얼이야. 이게 약간 이렇게 층져서 그런가? 근데 맛은 완전 파스타예요. 고기 파스타. 근데 이거 통조림 소스 진짜 잘 나온다. 아, 처음에 이거 무슨 음료수인 줄 알았잖아. 엑스트라 구스토. 나 좀 외국말 잘하는 듯. 아, 여명 좀 닮았네. 어, 사이즈가 좀 약간 여명이네요. 이탈리아 음식입니다. Carne Italia. 나 좀 외국말 잘하는 듯. 솔직히 말해서 영어는 좀 할 줄 아는데 이탈리아 말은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이게 처음에 이게 제일 멘붕이었어요. 이게 영어랑 이탈리아어는 확실히 다르더라고. 커플링 잠깐만요. 유리! 짜잔! 여러분 이게 커플링이 씻을 때 좀 뭔가 번거로워. 그러다 보니까 화장실에 딱 벗어두거든요. 음, 음. 나만 벗어둔 거 아니야. 유리도 같이 벗어뒀어요. 쌍방과실. 음. 음. 근데 이거 mashed potato라 그래야 되나? 저 지금 머리에 쓰고 있는 거 고무장갑 자른 거 아니에요? 이거 헤어밴드, 헤어밴드. 아니 근데 mashed potato. 음. 음. 해외 음식 위에 보면 제가 소시지 그림 그려놨거든요. 왜 소시지 음식을 그렸냐면은 차마 내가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아, 음. 아 여러분 절대 아 내가 mashed potato 안 먹는다고 가린 게 아니에요. 그냥 이거 파스타가 너무 안 보이는데 그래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당긴 거지. 어우, 어 이분들 참 큰일 날 소리 하시네. 음, 어허, 어허. 음, 음. 소시지가 짭짤하니 맛있네. 오늘 진짜 파스타도 먹고 mashed potato도 먹고 오이고추도 먹고 햄도 먹고 귤까지 먹으니까 내가 글자를 뭐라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그래가지고 해외 음식이라고 쓴 점 어, 양해 부탁합니다.
음. 잘 생각을 해보자. 여러분, 이 mashed potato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스턴트 음식이에요. 물 넣고 우유 넣고 끓이면 되는 그런 거야. 아, 이거는 절대 뭐 어, 유리가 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얘가 잘못한 거야. 어, 얘가 잘못해서 한 거예요, 여러분. 뭔 맛이길래 그러지? 감자 맛 아님? 음. 어, 어떤 맛이냐면은 감자를 그냥 갈아서 퍼먹은 거예요, 여러분. 딱 그 끝이에요. 뭐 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야. 간도 안 돼 있어. 감자를 생으로 간 건 아니고 한번 쪄서 갈았어요. 근데 맛있네. 어, 이거 감 아니 아니야, 감자 맛있어.
맛없어?
이거 음, 어, 이거 진짜 되게 감자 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게 되게 좋네.
소금 쳐줄까?
음, 음.
자, 일로 와봐.
유리 이거 맛있더나?
난 담백하게 좋던데.
아 진짜? 솔직히 말해라. <laughs> 감자가 근데 진짜 담백하니 좋더라. 확실히 이게 감자가 와, 아 진짜 맛있어. 음, 음, 어, 소금 넣으니까 확실히 맛있네.
소금 넣으니까 어때? 예, 이거 보시면 소금 넣으란 게 없었어요. 그래서 넣었어요.
맞다 맞다. 소금 넣으란 말은 무슨 소금 넣을 필요 없지. 그거 뭐 오뚜기 카레 할 때도 뒤에 보면 그냥 가루 넣고 끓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만들면 되겠다. 아, 아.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내 거 남았는데 더 먹을래.
뭐라고? 배가 불러가지고 난 괜찮다. 맞다. 라면 먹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스프 넣고 물 넣고 끓이면 되는 그 라면. 오케이. 오. 이 라면 스프에서 건새우 느낌 나. 약간 새우탕 같은 그런 느낌인가 봐요. 아 뜨거워! <laughs> 자, 어린이 여러분들은 어, 뜨거운 연기에 함부로 코 대면 안 됩니다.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스프를 왜 이제 넣음? 어, 잠깐만, 나, 나도 스프 왜 이제 넣었지? 짜잔.
되게 순하다 라면이. 김치에 손 가는 거 보니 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새우탕에 약간 쌀국수 버전? 건면 새우탕 생각나요. 어, 김치 이거 물 한 담갔다 나오니까 백김치가 됐네. 음. 음, 유튜브에 병진이 야외 법방일. 음. 근데 역시 컵라면 컵라면이다. 맛있다. 와. 음. 귤은 역시 후식이지. 잠깐만요. 이, 이거 떼야 돼 이거. 이거 겉에 무슨 허여벌건한 거. 요즘엔 이렇게 떼가지고 깔끔하게 먹는 거 좋더라고. 어. 아, 귀찮네. 음. 음. 오. 음. 여러분, 그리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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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에요. 내가 이때까지 여러 가지 초콜릿을 먹어봤지만 와, 멋있어. 죄송합니다. 다 먹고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야, 이거는 이제 딱 그냥 일반적인 초콜릿. 근데 이게 안에가 대박이야. 어. 안에 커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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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에스프레소가 들어가 있어요. 음. 이탈리아는 레몬 사탕 유명하다던데. 짜잔! 이것도 예, 보여주셨어요. 짜잔! 오, 오 요, 요렇게. 음, 딱, 딱 그냥 레몬 사탕이네. 음, 그렇게 시진 않아요. 안에 레몬 가루가 나온다고? 어! 아, 아, 그렇게 시진 않아요. 음, 그냥 딱 적당히 시요. 괜찮아요. 신기하네요. 음. 먹방 끝, 바이바이.